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빅데이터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야기를 하는 중에 사물인터넷이 활성화되면서 데이터의 양이 폭증했다고 지나가듯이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빅데이터에 초점을 맞춘다고 말하지 못했던 사물인터넷, 영어로 줄여서 IoT라고 부르는 이 사물인터넷에 대한 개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통신표준이나 sensing 기술 같은 사물인터넷의 기술적인 부분은 빼고 일반적인 상식 차원에서 도움이 되도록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사물인터넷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지금부터 한 십몇 년 전쯤에 스마트폰을 거의 안 쓰던 시절, 그때 나이키하고 애플이 합작으로 만들었던 제품 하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혹시 화면에 보이는 조약돌 같이 생긴 거 요거 뭔지 아시나요? 워낙 유명했던 제품이라 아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 조깅할 때 쓰는 장치였죠. 나이키 플러스라는 제품인데 일종의 운동량을 측정 분석해주는 장치였습니다. 신발 밑에 집어넣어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나이키 플러스라는 센서 장치하고 이 나이키 플러스가 만들어낸 데이터를 수신하는 수신기가 한 세트였는데요. 이 수신기는 아이팟이라고 하는 애플의 MP3 플레이어에 꽂는 거였습니다. 아이팟에 수신기를 꽂으면 신발 밑에 센서에서 감지한 운동 데이터가 아이팟에 수집되고 액정으로 몇 킬로를 달렸는지, 평균 속도는 어떤지 이런 운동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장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운동 데이터를 수집한 아이팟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나이키 홈페이지에다가 아이팟에 저장된 운동 데이터를 업로드를 시키면 인터넷상에서 자기의 운동 패턴 분석도 볼 수 있고 다른 나이키 플러스 사용자와 운동 기록도 비교도 하고 서로 경쟁도 할 수 있었던, 당시에 달리기 하는 사람들한테 인기 있었던 제품이 이 나이키 플러스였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신발 센서에서 만들어진 운동 데이터를 MP3 플레이어가 전달받고 그걸 또 사람이 직접 아이팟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인터넷상에 업로드하는 원시적인 방법이었지만, 그래도 발밑에서 만들어진 한 사람의 운동 데이터가 인터넷에 연결되면서 더 가치 있게 쓰이게 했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었죠. 나중에 다시 이걸 언급할 테니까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사물 인터넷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우선 사람이 인터넷을 쓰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람이 인터넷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단말기를 이용해서 인터넷에 접속하죠. 사람이 온라인상에 접속을 하면 간단하게는 정보 검색부터 다른 사람하고 채팅도 하고 영화표 예약, 물건 구매, 은행 업무의 택시 호출까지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사람이 인터넷과 연결되는 순간 사람과 금융, 사람과 유통, 전자상거래 등등 전부 나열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영역과 인간이 연결이 됩니다.
오프라인상에 있던 사람이 온라인에 접속하는 순간 어떤 일을 더 빠르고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고 전 세계 사람들과 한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고 때로는 오프라인에서 할 수 없는 일도 온라인을 통해서는 가능해지기도 하죠. 인간이 온라인에 연결된다는 말은 인간이 오프라인 속에서만 있을 때보다 더 다양하고 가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사물인터넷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앞에서 인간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과정과 그 효과에 대해서 말했는데 이건 인간이 인터넷을 이용한 거니까 인간이 주체가 되는 인터넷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사물인터넷은 뭐냐? 이름에 답이 있습니다. 사물인터넷은 사물이 인터넷 사용의 주체가 되는 겁니다. 그동안의 인터넷 사용은 인간이 주체였는데 이제는 인간처럼 사물도 인터넷을 사용하는 주체가 되는 겁니다. 인간이 인터넷을 활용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연결이 되고 오프라인에서 비효율적으로 하던 일을 다양하고 효율적으로 하게 된 것처럼 오프라인에서 혼자서 인간의 사용만을 기다리던 수동적이었던 사물들이 스스로 인터넷을 이용하면서 훨씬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하게 되는 건데요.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사물인터넷은 가전제품이든 자동차든 작게는 전구 하나, 스위치 하나라도 어떤 사물이 스스로 인터넷에 연결되는 그 시스템 자체를 사물인터넷 또는 사물인터넷 환경이라고 말하는 거지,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부분은 빼고 따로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나이키 플러스 사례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신발 센서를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애플 아이팟이라는 사물이 수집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팟은 통신 기능이 없으니까 자기 혼자서는 인터넷에 연결해서 데이터를 주고받고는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중간에 개입을 해서 컴퓨터에 연결하고 인간이 데이터를 온라인으로 옮겼죠. 그건 인간이 중간에 개입을 했으니까 이건 사물 인터넷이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아이팟에 통신 기능이 있어서 사람의 개입 없이 아이팟 스스로 수집된 운동 데이터를 나이키 전산망에 보내고 가치 있는 분석 결과를 전달받았다면 그거 자체로 사물 인터넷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물 인터넷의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인간의 개입이 없이 사물이 스스로 통신할 수 있는 통신 장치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사물 인터넷을 영어 약자로 IoT라고 부른다 했죠. 창문이 통신장치를 갖추고 있으면 IoT 창문, 가스레인지가 통신장치를 갖추고 있으면 IoT 가스레인지, 후라이팬 손잡이에 통신장치가 설치되어 있다면 그건 IoT 프라이팬이 되는 겁니다. 이런 사물들이 통신장치를 갖추고 있으면 IoT 제품끼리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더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 제가 계란 후라이를 하다가 TV 홈쇼핑에서 갑자기 사고 싶은 물건이 나와서 정신을 잃고 TV 앞에 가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후라이팬이 과열이 되면서 일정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후라이팬에 있는 센서가 감지를 하고 신호를 뿌립니다. 그럼 이 신호를 받은 IoT 가스레인지는 불을 꺼버리고, 그리고 그 옆에 있던 IoT 창문은 창문을 열어서 환기시키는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원래는 단순히 후라이팬, 가스레인지일 뿐이었던 사물들이 사물인터넷 환경 아래에서 통신장치로 서로 유기적으로 엮이면서 더 가치 있는 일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런데 IoT 후라이팬이든 IoT 가스레인지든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통신 기능이 있는 사물일 뿐이지 각각의 사물들이 뇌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대신에 이 사물들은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것들이라서 구글의 인공지능이든 삼성의 인공지능이든 사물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인공지능한테 물어보고 지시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니까 하나하나의 사물들이 지능을 가진 것처럼 동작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사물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꼭 인공지능의 지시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사물들이 인공지능이 아닌 어떤 데이터 처리 시스템이나 어떤 프로그램의 데이터를 보내고 가공된 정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빅데이터와 연계해서 더 멀리 보고 더 효율적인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IoT 시스템과 인공지능이 함께 가는 걸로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광고를 유심히 보면 옛날에는 그냥 IoT 홈, IoT 가전제품 이런 식으로 소개를 했는데 최근에 보면 인공지능 IoT라고 많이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사물인터넷은 사물이 스스로 인터넷에 연결되는 시스템 자체를 말하는 거지 인공지능은 따로 구분을 해야 된다고 했던 거죠. 물론 앞으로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이 더 끈끈하게 엮일 거기 때문에 사물인터넷 정의에 인공지능도 같이 묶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사물인터넷은 어떤 사물이 스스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신장치를 갖췄다는 개념은 잡으실 텐데요. 통신장치 외에 사물인터넷을 구성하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센서인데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사물인터넷이 스스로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이야기를 했잖아요. 집에 있는 IoT 후라이팬이, IoT 가스레인지가 혹은 밖에 있는 IoT 가로등 같은 사물들이 통신장치가 있다 해도 통신을 통해서 뭘 줄 수 있는 데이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역할을 센서가 하는 겁니다. 사람은 시각, 청각 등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터넷을 활용하죠. 사물도 인간의 감각기관처럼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 센서의 종류는 엄청난데요. 단순한 온도 센서, 적외선 센서, 음향이나 초음파 센서, GPS 센서부터 색깔과 이미지를 구분하는 이미지 센서, 냄새를 분석해서 성분까지 구분하는 센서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센서의 종류는 많습니다. 사물들은 이런 센서를 통해서 자연 상태의 아날로그 정보를 디지털 데이터로 바꾸고 통신장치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달하게 되는 겁니다. 아까 IoT 후라이팬 과열되는 거 감지한 것도 후라이팬에 설치된 온도 센서가 데이터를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사물 인터넷이 되는 물건들은 기본적으로 센서와 통신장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통신장치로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RFID, NFC 등이 있는데 사물이 가진 조건에 따라서 와이파이로 바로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는 놈들도 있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거쳐서 인터넷에 연결하는 놈들도 있죠. 사물인터넷의 중요한 부분은 통신장치, 센서 외에도 여기서 나온 데이터들이 수집되고 가공될 수 있는 인터넷상의 플랫폼도 있는데요. 이 플랫폼 안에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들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보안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물인터넷 시스템 보안이 뚫려서 누가 우리 집 IoT 제품을 마음대로 조종한다거나 정보를 마음대로 수집할 수 있다면 큰일 나겠죠. 보안 시스템도 사물인터넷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튼 짧지만 사물인터넷에 대해서 개념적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사전적인 정의로 사물인터넷은 센서가 부착된 사물이 사람의 개입 없이 데이터를 주고받는 환경 또는 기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이 사전적인 개념이 좀 더 와닿지 않을까 하는데요. 사례나 이런 걸 같이 설명하면 좋을 텐데 한정된 시간이다 보니까 다 설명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팅이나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등을 다루고 난 뒤에 이런 4차 산업혁명 기술들이 복합적으로 어떻게 활용되는지도 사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